안녕하세요. 뷰티학도 보배입니다. 오늘은 블루라이트의 차단해서 눈과 피부의 건강과 생체 리듬을 유지하고 잠을 잘 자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영상 순서는 블루라이트 위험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블루라이트 차단하는 5가지 방법을 다뤄볼게요. 블루라이트는 모니터, TV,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가시광선인데요. 몸에 좋지 않은 것은 다들 알고 계시죠? 피부에도 좋지 않은데요. 피부 노화와 활성산소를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생체 리듬에 있어서 블루라이트는 각성시키는 효과가 있는데요. 잠을 잘 자야 피부도 좋아지고 건강해지는데 피곤해도 잠이 잘 오지 못하게 되고 시력도 나빠지기 쉬워요. 낮에는 눈이 알아서 블루라이트를 조절해서 보호해줄 수가 있는데요. 밤에는 무방비 상태가 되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합니다. 불면증과 피로를 유발하고 생체 리듬의 교란을 일으키는 블루라이트 차단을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요? 제가 실천하고 있는 방법은 5가지가 있는데요. 확실히 블루라이트를 끄면 좀 덜 필요한 것 같아요. 첫 번째 방법은 어플을 설치하지 않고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방법입니다. 스마트폰에 블루라이트필터 기능이 있긴 해요. 그렇지만 색상이 이상해서 저는 그냥 흑백으로 보는 편이에요. 핸드폰 설정에 들어가셔서 돋보기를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색상 조정을 검색하시고 흑백 음영을 누르시면 됩니다. 어플을 설치하지 않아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습니다. 이거는 안드로이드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서 아이폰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스마트폰에서 블루라이트 필터를 꾹 누르면은 필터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간대를 직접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블루라이트 필터의 특유의 그 노란빛을 싫어해서 설정에서 돋보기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색상 조정을 검색한 후 흑백 음영을 켜주면 됩니다.
두 번째는 어플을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방금 어플을 사용하지 않고도 블루라이트 차단하는 방법을 알려줬잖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밤에 불을 다 끈 상태에서 밝기를 최대로 줄여도 스마트폰을 하면 굉장히 밝아 보여요. 그래서 블루라이트 어플을 사용해서 밝기만 조절해줍니다. 저는 밤 11시에 예약을 해놨는데요. 이 시간이 되면 알아서 밝기 조절이 돼요. 시간에 따라서 밝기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어플을 클릭하면 화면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원하는 시간대에 맞춰서 밝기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걸 클릭해보면 이렇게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터도 정할 수가 있어요. 밤 11시에서 7시까지로 맞춰놨는데요. 다른 시간대도 추가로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쓰레기통 아이콘을 누르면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컴퓨터 블루라이트 차단하는 방법입니다. 대부분 컴퓨터, 스마트폰 둘 다 많이 사용하시긴 하지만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컴퓨터를 더 많이 사용하실 것 같아요. 무료로 간단하게 모니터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네이버에 블루라이트 키퍼 이렇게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프로그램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어요. 프로그램이 무료다 보니까 광고가 가끔 뜨긴 하는데요. 사이트 하나 정도 가끔 뜨더라고요. 그렇지만 블루라이트 차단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한국어로 되어 있고 강도만 조절해주고 아주 간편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다른 프로그램도 있었는데요. 영어로 되어 있고 사용 방법도 조금 복잡해서 저는 차라리 광고가 있더라도 이 프로그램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번째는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착용하는 방법인데요. 저는 블루라이트 차단만 되는 게 아니라 돈을 좀 주더라도 변색 렌즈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변색 렌즈는 블루라이트 차단도 되면서 자외선도 같이 차단을 해줍니다. 그래서 실내에서는 그냥 일반 안경으로 보이는데요. 밖으로 나가면 이제 자외선에 따라서 색깔이 좀 까맣게 변해요. 그래서 블루라이트랑 자외선 둘 다 차단해 줄 수 있어서 좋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거는 조금 TMI지만 김혜수 배우님이 실내에서나 실외에서 항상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다니신다고 해요. 그래서 눈의 신체 나이가 20대래요. 그래서 저도 선글라스를 자주 착용하려고 하는데요. 렌즈를 변색 렌즈로 한다면 굳이 선글라스를 따로 살 필요도 없고 들고 다닐 필요도 없어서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티타늄 dioxide 성분이 들어있는 선크림을 사용하는 겁니다. 제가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화장품 성분에 대한 논문을 읽어봤는데요. 티타늄 dioxide라는 자외선 차단 성분이 있는데 그 성분이 65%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발라도 블루라이트를 차단할 수 있으니까요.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이건 어차피 주름이나 색소, 침착 이런 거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니까요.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블루라이트 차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5가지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추천 영상으로는 잠 잘 자는 영상을 올려봤어요. 이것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